달콤한 과일, 건강에 좋다는 건 알지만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일의 당도입니다. 과일에는 천연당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과다 섭취 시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더욱 주의해야 하며 섭취량을 조절하고 혈당 수치를 꼼꼼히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섭취하는 과일의 양을 적정량으로 제한하고 다른 음식과의 균형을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농약 잔류입니다. 농약은 과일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과다 섭취 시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깨끗한 물에 꼼꼼히 씻거나 베이킹소다를 이용하여 세척하는 것이 중요하며 껍질을 벗겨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특히 아이들이 먹는 과일일 경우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능하다면 유기농 과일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과일 알레르기는 어린아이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데 특정 과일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경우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처음 접하는 과일은 소량부터 섭취하여 알레르기 반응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일 알레르기 증상은 두드러기, 가려움증, 호흡곤란 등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과일의 신선도입니다. 상한 과일은 먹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곰팡이가 피거나 썩은 냄새가 나는 과일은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으므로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과일을 구입한 후에는 신선하게 보관하고 빠른 시간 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 방법에 따라 과일의 신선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과일별 적절한 보관 방법을 숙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일과 약물의 상호작용입니다. 일부 과일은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켜 약효를 감소시키거나 부작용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몽은 많은 약물과 상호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과일 섭취와 관련하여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과일 섭취를 위해서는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주의사항을 기억하시고 건강하고 즐거운 과일 섭취하세요. 항상 건강을 챙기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